아, 가시죠. 아, 미쳤어요. 그림이에요, 그림. 울산 유튜버가 추천하는 태화강이 전부 내려다 보이는 카페. 휴지전기 티셔츠 증정했습니다.
요.
<laughs>
이거 한번 입고 나와야겠네.
네, 아. 네, 약간 브이로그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 채널이 아니고 타 채널에서 또 출연하게 된 게 여전남아 이후로 처음인데 어쨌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가지 질문을 간단하게 준비를 해왔어요. 준비되셨나요?
아, 예. 바로 그냥 내추럴하게.
<laughs>
또 우리 행님들이라고 하죠. 저 래팀장은. 우리 행님들이 휴지보이처럼 뭐 젊은 층들이 있는 인테리어 업종에서는 악플 다는 부류를 잘 모르겠는데, 여기 <laughs> 용암적인 그 건설 바닥에 그 악플 다는 시간대가 있습니다. 그 한 9시에서 10시 반 사이에 살짝 알딸딸한 시기에 또 한잔하고 집에 가면서 혹은 집에서 이제 나른하게 씻고 누워서 이제 알딸딸한 감성으로 뭔가 적으시는 게 맞춤법이 맞는 사람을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예전에는 그게 달해가지고 저도 같이 들이받고 뭐 차단도 받고 경고입니다. 여기는 내 채널이지 당신이 뭐 왈가불고 할 때가 아니에요 하면서 경고도 주고 했었는데, 요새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아, 형님 오죽하면 사회에서 못한 얘기를 여기 와서 하실까 싶은 마음에 어제도 휴지보이한테 같은 입장에서 이게 악플이 달리면은 안 긁힐 순 없어요.
아,
사람인지라. 근데 최대한 좋게 생각해서 형님을 달래서 이제 보내자라고도 그냥 뭐 씹는 것도 방법이고, 노숙자한테 누가 관심을 줍니까? 그러니까 악플도 안티도, 안티와 찬티는 모두가 팬이다 어쨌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시기 질투하는 것조차 나의 성과 중에 일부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좋게 생각하면 이렇게 물 흐르듯이, 예,
어, 네. 어, 긍정적 마인드.
예, 긍정적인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재려고 하지 말고 먼저 가서 실행을 한 다음에 시행착오를 바로 먼저 겪고 추진하는 거를 추천드리는 게, 우리가 갈 길이 양갈래입니다. 양갈래인데 우리 MZ세대 문제는 여기서 일로 갈지 일로 갈지 와리가리를 합니다. 요 앞에서 1m 반경에서 여 갔다가 여 갈까 여 갈까 이거를 하지 말고 한쪽으로 쭉 가보시라는 거예요. 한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게 한 1년 안에 답이 나와요.
아,
이게 내 길인가 내 길이 아닌가. 골조는 내 길이다 싶었던 것처럼.
아, <laughs>
그러면은 쭉 가면 되고, 이게 뭔가 아니다.
네,
제가 그 직역일을 잘 못해요. 예를 들어 직역일이었으면 하다가 빵꾸를 쳤겠죠. 그리고 골조를 다시 갔거나, 예를 들어서.
네.
그러니까 뭔가를 양갈래 길이 있거나 뭐 다양하게 있을 때 갔다가 빨리 돌아와서 다른 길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지체하면서 걱정을 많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조금 드리고 싶네요.
아,
그러니까 돈적인 부분도 이제 잘 짚어주신 게, 페이 같은 부분도 잘 짚어주신 게, 처음부터 강한 페이를 받으면 거기에만 상응하는 구력을 팀장 혹은 돈을 지급해주는 사장들한테 그거를 충족시켜줘야 되거든요. 휴지보이도 어제 술 한잔 하면서 얘기했지만 자기는 단가를 적게 받고 일을 배웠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헝그리 정신으로 더 악랄하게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 저도 같은 맥락인 게, 저는 욕먹는 걸 아주 싫어했어요. 악바리 근성. 요새 곤조라고 하나요? 네.
<laughs>
악바리, 어느 정도의 악바리를 가지고 현장에 들어가야 이제 페이가 뒤로 따라오는 거지. 요새 페이가 얼마고 이렇고 저렇고 먼저 뭐 재지 말고 그냥 싸든 안 싸든 가서 내가 살아남으면 얼마든지 페이는 따라오니까. 그러니까 페이를 먼저 생각하지 마라. 먼저 내가 선 제시를 하는 순간 이제 거기에 대한 책임감은 바로 5분 뒤, 10분 뒤 작업 투입하면서 바로 돌아온다. 잘하게 되면 문제가 없는데 이게 거기서 못 미칠 때 밥 먹기 전에 쫓겨날 수 있는 불상사가 있다.
아. <laughs>
<laughs>
이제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다고 같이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당연한 거긴 한데,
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과 AI가 발달함에 따라서 이제 건설 쪽이나 사람이 직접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직종이 살아남을 거라고 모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는데, 건설 쪽에 먼저 계신 젊은 사람으로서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
이게 엄청 조심스러운 게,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자체가 모든 분야에서 이례적인 현상들밖에 없어요. 지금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날아다니는 자동차라든지 이게 진짜 기약, 이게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이게 문명과 과학이 발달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보다 똑똑한 인공지능이 2040년 안에 나온다는 얘기들도 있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시대가 바뀌려면 강산이 바뀌어야 됐는데 요새는 그냥 뒤돌아보고 날씨 바뀌면 시대가 바뀐단 말이에요.
어. 아, 맞아요. 아.
그래서 이게 진짜 그래서 조심스럽긴 한데 이제 건설 쪽으로만 축소해서 얘기를 요약하자면은 열연남아 출연에서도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그때보다 지금 더 안 좋아졌어요. 그 건설업 직종의 선배님들이 IMF 때도 무너지고 다시 일어섰다라고 나중에도 괜찮을 거라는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때랑 지금은 다른 게 IMF 이후에는 공급이 엄청 많았어요. 지을 땅이 많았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달라요. 다 지어버렸잖아요. 지금 어느 동네 지역을 가더라도 아파트밖에 안 보여요. 지금 건설 경기도 조금 제가 몸담고 있는 곳이지만 뭔가 공항이 온다고 하면은 진짜 건설부터 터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조금 두렵긴 합니다, 솔직히.
자, 다음 질문 전에 잠깐 풍경 한번 찍어주겠습니다. 팀장님이 이렇게 멋있는 이유는 결혼식을 다녀오셨어요. <laughs> 이제 너무 고마우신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역대 불경기고 지금 우리 또래 MZ 세대들이라고 하죠. 제일 많이 쉬고 있습니다. 100만 명이 지금 돌파했다고 들었는데 계속 쉬다 보면 도파민의 영역에서 계속 안 좋은 쪽에 도파민을 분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의 연장선상인데 일단 밖에 나가십시오. 남자는 나가서 일해야 됩니다.
아.
예, 무슨 일이 됐든 간에 무조건 곰방일 하고 피땀 흘려 돈 벌라는 게 아니고 일단 밖을 나가세요. 밖을 나가서 예전에 인류 초기의 문명이, 네? 밖에 나가서 사냥을 했듯이 우리 밖에 나가야 됩니다. 일단 항상 도전하고 전기 이론 및 다양한 질문은 휴지보이에게 질문하시고, 그리고 동기부여, 내가 요새 조금 번아웃이 왔다, 나 약하다, 래팀장한테 와서 동기부여 얻어가십시오.
<laughs>
바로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아, 너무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형님.
네. 제가 더 고맙죠.
이렇게 갑작스럽게 왔는데도 나와주신 래팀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투어도 시켜줄 수 있는데 그 시간은 안 되니까.
아. 골조를 저도 해봤지만 도대체 그 골조 그 힘든 걸 하고 어떻게 헬스장까지 갈 의지가 되시는 거죠?
네, 처음에는 이게 퇴근하고 나서 삭신이 너무 쑤시기 때문에 그 헬스를 많이 오랫동안 놓은 적도 있고 한데, 여기에 대한 꿀팁이 뭐냐면, 그 휴지보이님은 마무리 작업을 어디까지 하시죠?
네. 공구들 다 챙기고 물건들 다 정리하고,
챙기고, 예, 이제 그 싣고, 이게 퇴근 전에 무조건 해야 집에 갈 거 아니에요.
예, 차에 싣고. 예, 맞습니다.
일하고 하스리를 얼마나 했고 앙카지를 얼마나 뚫었든 칼브록질을 얼마나 했든 간에 마무리는 어찌됐건 해야 퇴근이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퇴근을 헬스장까지 가는 거예요.
아니, 먼지 쌓인 상태로.
예, 원시타임 상태로 진짜.
와, 진짜 작업복 차림으로.
그래서 집에 안 들어가고 옷을 챙겨 놓은 다음에 헬스 가방이 따로 있거든요.
예. 어,
스트랩이랑 벨트 들어있고, 이제 그래가지고 옷을 미리 넣어 놓고 그냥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일단 피곤해. 연장을 다 내버려 두고 퇴근은 안 하잖아요.
그죠.
예, 휴지보이님 그 돈이 얼마짜린데. 그러니까 마무리 작업은 무조건 피곤하든 말든 끝까지 하기 때문에 그 마무리 작업을 헬스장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요. 아, 업무의 연장선.
그러니까 마인드를. 예.
아,
퇴근하고 나면은 녹초되기 마련이잖아요, 골조라는 게.
무조건 녹초.
그래서 심지어 헬스장 앞에 가서 주차장 앞에 대놓고 한 30분 쪽잠 자다가 가는 경우도 있고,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조성하는 거예요.
어, 아, 아,
예, 어떻게든 아시겠지만 그 가는 게 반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가면 그 환경이 조성이 돼서 한단 말이야.
아,
래팀장이 강철 체력이다, 뭐 타고난 DNA가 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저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골조 타면 녹초되는 똑같은 사람입니다.
<laughs>
근데 이거 요거 마인드 차이, 종이 한 장 차이, 깻잎 한 장 차이죠.
마인드. 아,
헬스를 하고 와서 이제 녹초가 되는 거죠.
진짜 멋진 마인드, 배우고 싶은 마인드입니다. 제가 이제 전기 업계에 있으면서 또 들은 유언비어 중에 하나가, 또 아파트 골조쟁이들은 배관을 끝이랑 끝 이렇게 다 두 군데만 묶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유언비어 아닙니다.
어, 진짜예요?
네, 유언비어 아닙니다.
아, oh my god.
Oh my god.
아. <laughs>
근데 설명을 해드릴게요. 공구리망 봐보셨어요?
어, 예, 봤죠.
네, 그러면은 이게 바이브레이터가 타설 압이 얼마나 센지 알 수 있어요. 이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와, 맞습니다.
결국에 많이 묶어 놓으면 이렇게 놀아버린다고. 나중에 압이 세가지고.
아, 이렇게 S자로 꼬불꼬불.
근데 양쪽에만 묶어 놓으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된다고.
아, 아,
래팀장은 밑에 직원들한테 절대 묶지 말라 합니다. 카플링 외에, 카플링이랑 박스 커넥터 외에 하나도 묶지 마라.
아, 아,
내가 양쪽으로 땡땡하게 묶어 놓으니까, 땡땡하게 묶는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예를 들어 뭐 거실에 배관 이렇게 쳐요.
예. 예. 예.
그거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카로 톡톡 치면 그 이 뭐냐 바이올린 그 실처럼 대롱대롱 땡땡한 건 그 정도로 땡땡하게 해줘야 되고, 이게 뭐 기호에 맞게 계절에 맞게 겨울에는 땡기면은 얼어가지고 잘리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겨울에는 적당히 해주되 무조건 노바시는 쨍쨍하게 땅땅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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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아, 다 이유가 있었구나.
땅땅하게, 예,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아, 전 시간 단축하려고 이렇게 대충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근데 일석이조, 시간 단축되잖아요.
아, 그죠.
단축되고, 그리고 입선 선 들어오는데 문제 없고, 오히려 입선쟁이들이 더 수월하게 넣고.
아, 음. 어,
입선쟁이들은 알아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 아, 날고 기는 사람들.
날고기는 입선쟁이들.
아, 카페가 장난이 아니에요. 형님 좋은데 데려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또 이제 저는 서울로, 또 형님은 또 이제 울산에 남아 계시고 작별 인사를 하겠습니다, 형님. 한번 포옹 한번 할까요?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 기대되시나요? 퀄리티?
오, 예.
휴지보이 편집 실력 어느 정도로 생각하세요? 상타치.
중상타치.
아, 중상타치.
너무 처음부터 상타치면 안 돼.
아, <laughs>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가볼게요.
진짜 안녕.
휴지전기 티 잘 입어주세요, 작업복으로.
이거 바로 언박싱 컨텐츠 갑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형님.